전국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PNP샵에서 주관하고 헬로우키에서 기획한 전국 카메라 보호필름 붙이기 대회, 오늘 그 시범경기 오늘 함께 할 텐데요. 오늘 대회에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민의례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해물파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시간상에 의하여 애국가는 여기까지 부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오늘 서정현 선수가 시범경기 대회를 주최하는 필름 보호 부착자로 나섰는데요. 서정현 선수로 말할 것 같으면 아이포드, 아이폰, 갤럭시 참 다양한 액정들을 붙인 그런 이력이 있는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오늘 과연 어떤 보호필름을 어떻게 붙일지가 관건인데요. 서정현 선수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함께 경기 보시죠. 자, 말씀드린 순간 지금 제품을 집었는데요. 오늘의 제품은 바로 JJC의 EOS-R5 카메라 부착 보호 필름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과연 서정현 선수 어떻게 필름을 붙일지가 관건인데요. 과연 깔끔하고 아주 아주 안정된 느낌으로 붙일 것인지, 혹은 삐뚤빼뚤 먼지투성이로 붙일 것인지는 이 대회가 끝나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서정현 선수 지금 제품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설명을 위해서 이중인격 배국희님을 또 다르게 불렀는데요.
<laughs> 오늘 서정현 선수 정말 아주 필름을 잘 붙일 거라고 감히 의심치 않는데요. 못 붙이면은 또 사야 되는 그런 아주 힘든 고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지금 제품을 보고 있는데요. 제품을 이제 비닐을 서서히 까기 시작합니다. 네, 제품이 잘 떨어지고 있는데요. 찍찍이가 하나씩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과감하게 지금 비닐을 뜨고 있습니다. 네, 지금 비닐이 떼지면서 제품이 나오는데요. 무광으로 된 종이팩으로 들어간 보호필름, 참으로 비싸 보입니다. 하지만 PNP샵에서 구매를 할 경우에는 가격이 나와 있기 때문에 다른 카메라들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패키지를 여는 순간 참 제품들이 나왔는데요. 제품 설명 부탁드립니다.
제품에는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우선 상단 필름, 먼지를 제거하는 더스트 스티커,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지금 설명서를 보고 있는 서정현 선수 상당히 우수한 표정으로 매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실수를 사실 하게 되면은 다시 이게 돌이킬 수 없는 기회가 지금 있게 되는데요. 지금 상당히 지금 디테일하게 글씨를 읽고 있습니다. 서정현 선수 지금 붙여야 될 어떤 게 있는지 하나하나 지금 보고 있는데요. 보호필름을 보면서 설명서를 보는 그런 디테일 아주 좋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또 지금 보호필름에 종이를 뗐습니다. 자, 과연 상단부터 붙일지 하단부터 붙일지 좌우 옆면부터 붙일지가 관건인데요. 하나하나 세심하게 보고 어떻게 설계를 할 것인가. 지금 서정현 선수 경기 전에 손을 한번 닦으려고 하는데요. 역시 보호필름을 붙일 때는 손에 먼지가 없어야 잘 붙는다 라는 학계 전설이 있습니다. 자, 비닐팩을 뗀 순간 지금 융이 나왔죠. 네, 저 융 어떻게 활용될지 기대가 됩니다. 캐논의 EOS-R5는 520만 원의 카메라로서 상당히 고가의 카메라입니다. 한번 긁히거나 스크래치가 나거나 손상이 될 경우에는 중고거래로도 가격이 상당히 떨어지는데요. 이렇게 보호필름을 붙이게 되면은 상당히 깔끔한 거래, 새거 같은 느낌으로 카메라를 중고로 팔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팔지 않아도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서도 외부로부터 스크래치 이런 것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도입이 됩니다. 말씀드린 순간 지금 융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닦고 있는데요. 저런 경우는 흔히 어떤 거라고 하죠?
저렇게 카메라의 어떤 구석구석에 있는 먼지들을 제거를 해줘야 나중에 붙일 때 깔끔하게 먼지가 없이 붙일 수 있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상당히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손짓이 지금 좌우로 흔들흔들 마치 아기의 엉덩이를 닦아주는 그런 엄마의 손동작 같은 느낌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떻게 붙일지 오늘 상당히 지금 기대감이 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으로 보여드리는 카메라 보호필름 부착 생중계 여러분들 함께 보고 계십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지금 긴장된 순간입니다. 지금 스티커를 뗄까 말까 어디에 붙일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과연 몇 번 스티커를 어떻게 붙일지가 관건입니다. 자, 지금 떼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떼고 있는 서정현 선수, 상당히 매 눈으로 호흡을 가다듬고 지금 테이핑을 떼고 있는데요. 과연 어디 부분에 첫 번째로 붙일지가 관건입니다. 자, 과연 서정현 선수 긴장된 순간인데요. 테이프에 붙일 곳을 찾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테이핑 들어갑니다.
서정현 선수 하나하나 아주 야무지게 기존의 서정현 선수가 아이폰 필름을 붙일 때 고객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다, 그런 전설들이 남아있는데요. 이번에 카메라로 사실 도전할 때 참 많은 분들이 걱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붙일 것인가, 어떤 전략을 쓸 것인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는데요. 상당히 익숙한 실력이다 보니까 아마 잘 붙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지금 저렇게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붙이고 지금 수작업으로 하나씩 하고 있는데요. 카메라의 앞면을 돌렸을 때 지금 부착된 것을 보고 다음 어디를 붙일 것인가 지금 맨눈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서정현 선수의 보호필름 부착 장면 함께 보고 계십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격려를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긴장된 순간입니다. 다음은 과연 어디를 붙일지 살펴보고 있는데요. 고개를 까딱이면서 지금 필름을 떼고 있습니다. 셔터 버튼인가요? LCD 버튼인가요? 자, 지금 어디인지 잘 모르겠는데 중계석에서 볼 때는 지금 멀리서 보고 있는데 지금 카메라 윗부분에 있는 카메라 셔터 버튼 쪽 근처를 왠지 붙일까 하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순간 지금 상단에 보호필름 기술 들어갑니다. 저런 기술 점수 아마도 도쿄올림픽이 끝난 이후에 4년 있다가 열리는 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오늘 이 대회가 상당히 여러분들에게 주목받는 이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떨립니다. 제가 지난 20년 동안 보호필름의 어떤 시기를 보면서 오늘 같은 순간 정말 감동적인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서정현 선수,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서 부모님께서도 옛날에 유리창 창문 시공 이런 것들을 많이 붙였다고 합니다. 과연 그 대를 잇는 그런 가업을 과연 이어갈지, 앞으로 미래에는 이런 전자제품뿐만이 아닌 다양한 필름 부착하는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서정현 선수 오늘 두 어깨가 상당히 무겁지만 그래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정현 선수는 동덕여대 방송연예과를 재학 중인 학생으로서 전국 보호필름 대회, 전국대회 1위를 수상한 경력이 있고요. 세계대회, 아시아대회에서 모두 2등과 3등을 석권한 그런 엘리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집중하고 있는 서정현 선수, 과연 어떻게 붙일 것인가? 하나라도 실수를 하게 되면은 좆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좆되는 상황을 피하는 길은 오직 집중밖에 없다라는 코치님의 말씀을 또 새겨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저런 거는 기술로 어떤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저런 거는 손의 지문 피해서 붙이기라는 그런 기술인데요. 러시아에서 이 기술이 처음으로 도입되고 나서 한국으로 들어온 지는 1940년대 그때 들어왔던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런 기술을 많이 구사하는 선수가 아시아 쪽에서 많이 나오지가 않는데요. 서정현 선수는 손의 지문을 없애는 그런 아주 쭈풍까지도 감안해서 필름을 붙이는 것을 연습했다고 합니다. 정말 잘 붙인다는 소문인데 실제로 보니까 경이롭습니다.
네, 서정현 선수 집중력을 잃지 않고 상당히 잘 붙이고 있는데요. 어릴 때부터 서정현 선수는 어떤 선수였나요?
서정현 선수, 정말 말씀드린 순간 학교에서는 항상 손에다가 테이프와 풀을 갖고 다니는 그런 아주 멋진 학생이었죠. 친구들이 옛날에 실을 갖고 이것을 붙여달라고 했을 때 망설임 없이 실을 100개를 막 붙였던 그런 이력이 있는 아주 건강한 학생인데요. 손에 지문이 없다는 것은 학계에서도 많이 알려진 사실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서정현 선수 같은 경우는 전세계 대회를 준비하면서 보호필름을 하루에도 15장씩 꼬박꼬박 붙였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태블릿이나 여러가지 전자제품들 참 많은 것들을 실링을 하면서 이렇게 틈틈이 대회를 준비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서정현 선수 상당히 지금 속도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딸, 대한민국의 자랑 서정현 선수, 과연 앞으로 세계대회에서 열리게 됐을 때는 어떤 모습들을 보여줄지 상당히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인재인데요. 과연 다음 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될 카메라 액정보호 필름 붙이기 대회, 과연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말씀드린 순간 지금 잠깐 뗐는데요. 잠깐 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저럴 때 선수들이 상당히 긴장을 하죠.
붙였다 뗐다 여러 번을 반복을 하면 손목에 힘이 나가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저럴 때 집중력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먼지들이 많이 들어가서 많은 선수들이 감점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보통 다른 선수들 같은 경우는 핀셋을 사용하는데요.
4년 전 핀셋으로 했던 세르게이 오마르 선수가 핀셋으로 하다가 필름을 찢어먹어서 그때부터는 핀셋을 쓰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생겼는데요. 그 이후부터 사람들이 손으로 하는 거에 대한 불만감들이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손으로 했을 때 찢어지지 않는 그런 안전한 필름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우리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집에서 많은 필름들을 붙여보셨을 텐데요. 이 기술이 얼마나 외롭고 힘든 일인지를 아마 여러분들도 누구보다 더 잘 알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유튜버분들이 이렇게 보호 필름을 붙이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중간에 중도 하차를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아서 술을 마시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서정현 선수 같은 경우는 술도 끊고 담배는 원래 안 피고 액정 보호 필름만 붙이는 것에 모든 시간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전 남친과도 보호 필름을 붙였다가 어떤 자신의 경기를 위해서 이별까지도 선택했다는 그런 아주 대단한 업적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설명서를 보면서 어디를 어떻게 붙일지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요. 액정을 닫으면서 지금 액정을 다시 한번 닦는데요. 상당히 프로페셔널한 지금 자세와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호필름을 붙일 때 액정에 먼지가 들어가면 이 주변에 얼마큼 먼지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을 그런 텐데요. 서정현 선수 정말 현명하게 이 위기를 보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혼자서 말하는데 둘이 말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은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면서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고난이도의 기술인데요. 지금 LCD 창을 반쯤 열어서 각도를 39도로 지금 눕혀놓고 보호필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과연 잘 붙여질지 혹은 약간의 공기가 들어가서 에어존이 생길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과연 서정현 선수 어떻게 이 기술을 마무리 지을지가 지금 상당히 관건입니다. 네, 모든 시청자분들 지금 숨죽여 보고 계십니다. 네, 옆면 들어갔죠? 그립 라인이 지금 테이핑이 붙여지고 있습니다. 네, 찾았죠? 네, 테이핑 부분 속에 있는 사이드 안 부분에 지금 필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마치 이 필름을 붙이면은 카본 소재의 느낌으로 어떤 단단한 느낌을 연출하기 때문에 대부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바디에다가는 저런 테이핑을 붙여서 또 효과적으로 있어 보이는 그런 연출을 볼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살살 붙이면서도 완급 조절이 정말 완벽한 그런 손놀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붙이면서 하단에 디테일한 보이지 않는 곳을 붙여야 되는 저 기술은 나중에 카메라를 볼 때 전체적으로 정말로 틈틈이 잘 붙였구나라는 그런 칭찬을 들으시는 그런 포인트인데요. 과연 얼만큼 잘 붙일지 여러분들 함께 보고 계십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서정현 선수, 이 얼마나 외로운 싸움인가. 모두가 이렇게 가지 말아야 될 길이고 말릴 때도 서정현 선수는 오직 보호필름을 붙여야겠다, 어떤 그런 신념하에 이렇게 일을 시작했는데요. 국내에선 가장 잘 붙이는 그런 여성 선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서정현 선수의 개인적인 팬으로서 이번에도 필름 붙이기 대회 완벽하게 잘 붙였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티커가 작을 때마다 붙여지는 이 디테일함, 그리고 이 숨막히는 현장, 아마도 이 마음을 가장 선수들이 가장 많이 느끼고 있을 텐데요. 보통 연습을 할 때도 목욕탕에서 수증기를 틀어놓고 그렇게 증기로부터 먼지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연습들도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지금 나도 붙여야지, 나도 저런 걸 해야지 라고 하겠지만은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이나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절대로 절대로 따라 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아주 손쉬워 보이는 작업일지 몰라도 이 작업은 전문적으로 한 2년 정도의 어떤 경력을 지켜야만 이렇게 대회를 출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상당히 긴장되는데요. 김연아 선수 이후 그리고 손연재 선수 이후 대한민국 여신, 보호필름 부착계의 여신 서정현 선수. 참 이번 기회를 통해서 참 유튜브 채널이 있다면 많은 분들이 채널도 구독을 해줄 텐데요. 아쉽게도 채널은 아직까지 비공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이드 옆면, 네, 지금 부착 들어갑니다. 네, 꼼꼼히 보고 다시 보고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는 그런 꼼꼼한 기술 들어가고 있습니다. 옆면, 지금 뭐가 잘못됐나요? 네, 다시 뺐다가 붙이고 있습니다. 숨을 안 쉬는 듯 코로 숨을 쉬고 있죠. 들숨에서 숨을 이렇게 제대로 들이지 마시지 않고 부착을 하게 되면은 이 공기의 어떤 호흡 때문에 바운스가 몸이 돼서 흔들릴 경우들이 많은데요. 서정현 선수는 날숨에서 숨을 다 내뱉고 그렇게 붙이는 그런 과정으로 지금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까 경기 시작 때부터 오늘 컨디션은 좋다고 했는데 과연 그 컨디션이 몇 시간 동안 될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 대회가 여러분들이 알기에는 상당히 쉬워 보인다, 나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한 번 틀리게 되면 거의 뭐 족되는 상황, 다시 주문을 해야 되거나 다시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붙일 때 제대로 붙여야 된다. 즉 다시 말해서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다 라는 그런 냉정한 판단이 있어야만 이 작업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서정현 선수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유튜브에서 많은 활동을 할 텐데요. 오늘은 보호필름, 정말 이 영역, 아무도 가지 않는 그 영역을 이렇게 용감하게 들어왔다는 것에 대해서 전문가 입장으로서 상당히 박수를 칠 만한 부분이고요. 또 미모까지 갖췄기 때문에 또 많은 남성 팬분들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감히 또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네, 저 흐트러진 머릿결 얼마큼 연습을 많이 했는지 서정현 선수 집중도가 상당히 지금 오직 나의 손, 나의 카메라, 나의 필름 안에만 몰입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지금 액정에 더스트 스티커를 가지고 지금 떼고 있습니다. 저 기술 상당히 지금 전문가들 많이 지금 부러워하는 작업인데요. 저런 기술은 매장에서 보통 먼지가 들어갔을 때 저렇게 부분 부분 더스트 스티커로 떼는 그런 장면들을 보고 있을 텐데요. 상당히 그 경험과 어떤 연륜 그리고 실력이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그런 기술인데요. 서정현 선수 오늘 과감하게 그 기술 지금 들어갔습니다.
정말 아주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저런 장면들 정말 우리가 어쩌다 한 번씩 볼 수 있는 그런 기술인데요. 이렇게 대회에서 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감동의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카메라가 지금 점점 옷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작업을 했던 어떤 그런 보호 필름은 나중에도 깨끗하게 중고로 대팔 때 떼서 팔거나 붙여서 팔 때 구매자가 상당히 좋아하는 어떤 기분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부착 필름 많이들 붙을 텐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싸구려 부착 필름이 아니라 그 JJC라는 업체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만들었던 그런 보호 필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얇은 부분이죠. 네, 라인 부분 지금 들어갔습니다. 옆라인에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저 부분은 쇠 부분이 상당히 얇기 때문에 자칫 잘못해서 붙였다면 뚱뚱해 보이거나 비틀어 보이는 그런 효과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건 전문가분들도 상당히 고민에 고민 끝에 하나를 붙인다라는 그런 전설이 있는데요. 저희도 중계를 하면서 숨을 같이 죽이고 있습니다. 방금 엄지로 지금 디테일하게 붙여야 되는 부분을 지금 꼼꼼하게 뜨지 않고 공기가 빠지도록 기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사이드 세워서, 네, 저 기술은 사이드 세우기, 사이드 세워서 붙이기 기술이죠. 저거는 83년도 미르체스코바 도이쿠비치, 네, 그 선수가 옆면으로 세워서 붙이는 그런 기술을 시전을 했는데요. 서정현 선수 참 많은 것들을 공부하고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이렇게 또 경기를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긴장되는 순간, 아름답습니다. 김연아 선수의 그 트리플 악셀을 보면서 참 많은 선수들이 꿈을 가졌죠. 오늘의 이 서정현 선수의 어떤 이 필름 붙이기의 어떤 모습들, 앞으로 대한민국의 20년 후가 참 많은 분들이 기억될 만한 그런 명장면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서정현 선수 정말로 아주 오늘 아름다운 모습으로 지금 필름을 붙이고 있는데요. 필름을 붙이기 위해서 태어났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초등학교 때부터 혼자서 묵묵히 손에 풀과 어떤 스티커들을 붙이면서 자라온 그런 이력들이 오늘의 이 자리를 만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중계 중에 안코치님께서 지금 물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선수에게는 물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가 밥을 먹고 물을 꼭 먹어야 한 끼를 채웠다고 하는데요. 서정현 선수 물을 한 잔 벌컥벌컥 마시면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전반전 분위기 지금 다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자, 보호필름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보기에는 상당히 쉬워 보이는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보호필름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상상하기 힘들 만큼 그런 노력과 연습, 많은 고뇌의 시간들, 외로운 시간들 많이 보내고 있을 텐데요. 서정현 선수의 오늘 이 시범 경기를 통해서 참 많은 분들이 보호필름에 대한 인식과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기대를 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런 며느리를 나중에 얻는 그런 아버지, 그런 시아버지는 정말로 행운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올해 서정현 선수 23살의 꽃다운 나이로 결혼은 10년 내로 하겠다라고 포부를 밝혔는데 어떤 남자가 데려갈지 모르겠지만 키가 175 이상 되는 남자만 공격을 할 수 있다, 마음을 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키가 172, 정말 큰 선수인데요. 손가락의 어떤 긴 느낌, 그 긴 손가락으로 테이핑을 하나하나 붙일 때 남들과 조금 다른 손목 스냅, 핑거 스냅을 쓸 수 있는 그런 기술인데요. 이 핑거 스냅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다시피 어벤져스의 타노스 군이 많은 기술로 이렇게 또 시전을 했는데, 또 우리 서정현 양께서 또 핑거 스냅으로 지금 보호필름을 붙이는 작업들을 또 이렇게 말끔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서정현 선수, 네, 이제 남아있는 필름이 얼마 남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예술입니다. 네, 이제 속도가 좀 붙는 느낌인데요. 네, 지금 보니까 하나하나 붙이면서 어디에 붙여야 할지를 찾고 있는데요. 카메라가 저렇게 옷을 입을수록, 겨울일수록 따뜻함을 느낄 그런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봄이기 때문에 카메라는 온도를 이렇게 느낄 수가 없죠.
R5 같은 경우 예전에 그 발열 문제로 참 많은 이슈가 있었는데요. 30분을 찍으면 발열이 뜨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스킨보다는 선풍기를 달아주는 역할들 해외에서 많이 나왔는데 후속 기종 때문에 빛을 발하지 못하거나 펌업으로 업데이트를 한다, 그런 논란이 아주 카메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렇게 보호 필름을 해서 과연 발열 문제가 잡힐지 안 잡힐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붙이는 게 낫다라는 것이 저의 어떤 하나의 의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발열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을 것 같지만 또 발열이 상관이 있으면 왠지 또 보호필름 탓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결코 보호필름의 탓이 아닌 그냥 너의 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순간 점점 더 다가오고 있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분명히 서정현 선수의 팬이거나 이 미친 짓을 언제까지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은 지켜볼 텐데요. 필름이 다 붙일 때까지 저희는 이 컨셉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보든지 말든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유튜브에는 이런 영상들이 아무도 없고 누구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과감한 시도, 과감한 리뷰, 과감한 테스트, 과감한 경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재미있는 또 어떤 이런 컨텐츠를 보이기 위해서 또 노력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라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서정현 선수의 유튜브도 조만간 오픈이 될 예정이오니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위로와 격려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내세웁니다. 네, 서정현 선수 상당히 대단합니다. 이 긴 시간, 이 집중도를 발휘한 지 잘 붙이고 있습니다. 과연 애드립이 언제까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계속 떠들어 보는 겁니다. 대사 따위가 쓸 수가 없는 그런 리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경우 대사가 있으면 오히려 꼬이게 되죠. 왜냐면 바로바로 보면서 저희가 진행을 하기 때문에 대사가 있었으면 오히려 더 지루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정현 선수 정말 저는 위대합니다. 제가 아마 20년만 더 젊었어도 같이 보호필름 붙이자라고 하고 싶었는데요. 어느덧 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냥 바라볼 수 있는 그냥 그런 서정현 선수의 어떤 경기만 볼 수 있는 그런 것으로 행복감을 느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부착이 끝났습니다. 네, 서정현 선수 참 많은 시간과 많은 고통, 많은 인내를 했는데요. 직접 어떻게 붙였는지 꼼꼼하게 하나하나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서정현 선수의 카메라 보호 필름 부착, 가까이서 보니까 상당히 잘 붙이고 꼼꼼하게 지금 필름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카본 느낌이 아닐까라고 착각이 들 만큼 상당히 디테일하게 붙였는데요. 하나하나 구석구석 완벽하게 지금 울지 여기 하나 울고 있네요. <laughs> 뭐 실수도 어쨌든 성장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는데, 서정현 선수 본격적으로 한번 소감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붙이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습니다. 울지 마라, 울지만 말아라 기도하며 간절히 붙였습니다.
혹시 그 어떤 부분, 그 1번과 2번, 3번 중에 어떤 부분이 가장 난코스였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사실 전부 다 난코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이 1번 부분과 3번 부분이 가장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그 어려운 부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잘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렇게 붙일 때 서정현 선수가 말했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붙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2021년 액정 보호필름 시범 경기 오늘 서정현 선수와 함께 해봤는데요. 남자친구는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남자친구를 자청하려고 많은 분들이 쪽지를 주실 텐데요. 안 알려주지롱. 네, 오늘 여기서 보호필름 jjc PNP 솔루션에서 주관하고 헬로우키에서 기획한 PNP jjc 보호필름 붙이기 대회 <laughs> 시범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해요. 다시 해요.
카메라 액정 보호필름, 아니 카메라 보호필름 붙이기 대회 시범 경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옆에 계신 서정현 양의 인스타그램 주소를 남길 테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가서 구독을 하든가 말든가. 이상 헬로우키였고요. 서정현 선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